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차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랑하트님한테 이렇게 굉장히 큰 이런 택배가 왔어요. 어, 이거 교환을 했는데, 어, 교환을 했는데, 네, 이런 식으로 뭐 책, 그림책 같은 이런 게 왔어요. 위에는 제가 뜯어놨거든요. 어, 사실 위에 종이가 하나 더 붙어 있었어요. 네, 교환을 했는데 이거는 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덤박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음 또 택배가 올 거라고, 교환 택배가. 네, 그래서 막 여기다가 이거 덤 택배라고 여기다가 적어주시고 뭐 보내신 분 이런 것도 다 적어주셨어요. 한번 속 내물을 찾아보면 진짜 이게 덤이 맞나요? 이, 이러, 이대로 그냥 교환, 교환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정말 가득가득 보내주셨어요. 너무 많죠? 너무너무 많은 선물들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가장 맨 위에 있는 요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옆에다가 두고 봅시다. 종이를 뜯으니까 이것도 뜯어주더라고요, 박스도. 일단 요거는 먼저 보기 공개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먼저 보기. 어, 이거 열쇠고리도 있는 것 같아요. 또 볼까요? 한번 볼까요? 근데 너무 오피피가 크다. 너무 오피피가 큰데 먼저 보기 공개 오라고 적혀있습니다. 여기다가 두고 이거 되게 이거 오피피 저 나중에 재활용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글씨가 너무, 글씨도 너무 이쁘고 일단 같이 들어있는 거는 이쁜 구데타마 열쇠고리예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구데타마 열쇠고리. 아, 너무 이쁘다. 요리사 구데타마 열쇠고리 이렇게 보내주셨고, 어, 둘 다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뭐 체크리스트도 있겠죠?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합시다. 하나 먼저 봅시다. 살펴봅시다. 아, 이거 체크리스트. 체, 체크리스트. 아, 죄송해요. 체크리스트를 잘못했어요. <laughs> 네, 일단은 여기 핫초코, 뭐 화장품 편지, 뭐 사랑, 여러 가지 물품, 차표련이 교환해줘서 고마워라 이렇게 적혀있고요. 다음 시청자분들 저희 회사 아이오니 트리트먼트 많이 신청, 신청해주세요. 아, 저희가 지금 회사 그 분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아이오니 트리트먼트를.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네, 이렇게 이렇게 오, 게다가 하트 모양인데 여러분? 편지지가 하트 모양이야. <laughs> 네, 그 다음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있고, 그 다음 얘는 뭘까요? 편지인가? 편지인가? 아니, 뭐 다른 건가? 차표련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어, 이분 구독과 좋아요는 못 누르실 거예요, 아마. 이분은 아직 활동을 안 하고 계셔서 그냥, 그냥 안, 아신, 아는 분이셔가지고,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분은 그냥 열심히 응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트 너무 이쁘다. 이 방법으로 저도 좀 접어야겠어요. 너무 너무 이쁜데 너무 센스 있다. 근데 진짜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하고 있는데 체크리스트는 제가 체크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체크리스트를 가서 옆에다가 연필로 체크해가면서 하고 이 편지는 제가 잘 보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체크리스트에서 일단 겉에 있는 핫초코 두 개. 어, 이게 덤이어가지고 포장을 안 했다고 해요. <laughs> 네. 핫초코 마일드 두 개, 밑대 맛으로 나를 위한 휴식 이런 거 두 개를 보내줬어요. 핫초코, 핫초코 여러분도 왔죠? 핫초코, 핫초코 왔어요. 네, 핫초코가 왔는데 자, 일단 표시를 해줄게요. 제가 보드마카밖에 없어서 지금 근처에. 하트, 어 잠깐, 사랑은 미리 와 있었고요. 편지도 왔죠. 체크리스트도 와 있, 왔어요. 이렇게 검은 하트인데 <laughs> 핫초코 두 개 왔고요. 그리고 어, 이게 얘는 왜 있지? 아, 여러가지 물품에 속해 있는 것 같아요. 미숫가루. 간편형 스마트 미숫가루. 와, 맛있겠다. 하나밖에 없어 얘는. 물에다가 타서 먹어야겠어. 전 미숫가루 우유에 타먹는 것보단 <laughs> 물에 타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체 형광펜. 얘는 분홍색 고체 형광펜인데요. 어, 어, 위로 뜯는 게 아니네? 위로 뜯는 거구나. <laughs> 아래로 뜯어보면은 이렇게 어때요? 와, 이쁘다. 되게 색상도 되게 이쁘고요. 오, 되게 이런 거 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이런 스타일이 전 좀 좋더라고요. <laughs> 이런 거 좋아요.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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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이렇게 고체 형광펜, 뭐 여러 가지 물품에 속해 있는 고체 형광펜도 사왔고요. 그리고 와, 양면 테이프다. 양면 테이프 이거 저희 집에 되게 많은데 그래도 두 개나 보내주셨으니까 또 너무 감사드리게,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거 양면 테이프 이렇게, 이렇게 직직해서 이렇게 화이트처럼 쓰는 그런 양면 테이프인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 너무 많아. 이 덤이라고 치고는 일단은 비누 두 개예요, 여러분. 얘는 화장 지우는 비누 구입문의, 화장, 둘 다 화장 지우는 비누인데 얘네들 천연 비누 사용 방법 이런 것들도 들어있네요. 와우, 비누 되게 잘 쓸게요. 네, 엄청 잘 쓰도록 할게요. 아, 너무 이쁘다. 네, 되게 잘 쓰도록 했고, 좋으면은 이 구입문의에서 또 사야겠죠? 그 다음 얘는 차미차미라는 것 같아요. 얘는 뭐지? 얘는 뭐 어떻게 까야 되죠? 얘는 스티커 같은 거 붙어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꺼내야 되지? 어, 어떻게 해야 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어떻게 꺼내야 돼? 아, 손톱 아파. 이렇게 꺼내볼까요? 아, 됐다. 네, 이렇게. 얘는 천연 비누 공방. 천연 비누 공방, 뭐 풀. 와, 풀이랑 풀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샴푸, 샴푸네요. 뒤에 에코글램 헤리프 샴푸라고 적혀있어요. 그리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안 적혀있나? 으. 샴푸 같대요. 헤어라고 적혀있으니까 샴푸 같고, 그다음 블루베리 비타민 하나 보내주셨어요. 이런 건 여기 안에다가 미리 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다 나중에 다시 사용할게요. 아직까지는 안 나오, 아무것도 안 나왔죠? 화장품하고 이제 여러 가지 물품 나오는데 지금 아직까지 여러 가지 물품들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우리 한지, 우리 한지, 우리 한지 이렇게 두 장 나왔어요. 우리 한지 두 장 나왔고, 이거 학교 준비물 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봉숭아 기르기 세트! 오, 하, 귀여워. 여름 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름 때 봉숭아 잘 기르도록 할게요. 잘 기르도록 하겠어. 다음 지우개. 우와, 지우개다. 어, 여러분 지우개 너무 이쁘잖아요? <laughs> 아, 지우개 되게 이쁘다. 네, 지우개 잘, 잘 쓰도록 할게. 고마워. 그 다음은 얘네들은 뭐죠? 우와, 이거 대박. 이 금색깔 봉투예요, 여러분. 금색 봉투. 너무 반짝반짝 빛나나? 금색깔 봉투 두 개 보내줬고요. 보내줬고, 다음 모양자. 모양자. 이렇게 모양자도 보내주셨어요. 이거 하나 빼, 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덤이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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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혔어. 덤이기 때문에.
얘도 여러 가지 물품에 속하네요. 화장품이 아닌 것 같으니. 얘는 쓰리디 피자 뜯어 만드는 세상 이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런 전통 가옥 시리즈 이런 것들 등등도 있어요. 잘 사용하도록 할게. 그 다음 여러분들 이제야 화장품이 나왔어요. 얘네들은 뉴롱 래쉬 속눈썹 롱 래쉬 타임 나웃 이 공이. 전 지금 열심히 뜯고 있는데 잘 안 뜯어져가지고 뜯어졌는데 그래도 또 잃어버릴까봐 나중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잘 사용하도록 할게. 정말 고마워. 그리고 파스넷이 왔어요. 파스넷. 와, 귀엽다. 파, 꺼내볼까요? 파스넷. 노란색, 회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검은색깔. 너무 이쁘죠? 잘 사용하도록 할게. 고마워. 정말 정말 고마워. 그리고 무지다. 단무지 물티슈예요, 여러분. 아, 귀엽다. 카카오 프렌즈. 얘 네오 저희 집에 있거든요. 네오. 무지도 보네. 저희 집에 피치하고 네오 물티슈 있거든요. 아, 귀여워. 잘 사용하도록 할게. 다음 얘는 노트다. 여러분, 새 노트예요. 와, 정말 고마워. 정말 잘 사용하도록 할게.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핸드크림이에요. 로즈 핸드크림. 어, 얘도 화장품이네. 얘도 화장품이네요. 얘도 화장품에 속하나봐요. 한번 보면 어? 되게 촉촉해 보이죠? 되게 더 촉촉해진 느낌, 느낌이 드네요. 네, 이렇게 우, 꾸. 덤인데 그 다음 이것도 왔어요. 내 잎에 빨간색. 옐로 다시 칠, 다시 칠해볼까요? 다시 화장품도 왔고 편지도 왔고 사랑도 왔고 여러가지 물품도 왔어요. 정말 고마워. 정말 고마워. 고마워. 하트도. 네, 정말 고마워. 너무너무 고마워. 네, 정말 이 교환 너무 좋고 덤도 이렇게 잔뜩잔뜩 안 보내줘도 되는데 저는 이 벌써 보냈거든요. 아, 근데 덤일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아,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 아, 그렇다면 다음번에는 이건 덤이었으니까 다음번에는 교환, 진짜 교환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